카카오톡으로 밴드에 초대한다는 문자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문자의 내용을 보면 초대받은 밴드의 밴드명이 보이고 초대받은 밴드로 입장할 수 있도록 주소도 표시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문자를 받은 휴대폰에는 밴드 앱이 설치되어 있고 밴드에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밴드로 초대받은 휴대폰에 밴드 앱이 설치되어 있지 않고 밴드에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다면 밴드에 초대해서 링크를 터치하더라도 접속이 원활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밴드에 연결하기 위해서는 주소 부분을 터치합니다. 지금처럼 화면이 바뀌고 아래쪽에 초록색 네모가 두 개 있습니다. 밴드 앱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위에 있는 밴드 앱 설치하기를 터치합니다. 그리고 이미 밴드 앱이 설치되어 있다면 두 번째에 있는 초대장 확인하기를 터치합니다. 지금은 두 번째를 터치합니다. 밴드 초대장 화면이 열립니다. 아래쪽에 있는 수락을 터치합니다. 밴드 프로필을 설정하는 화면이 팝업됩니다. 프로필이 하나 선택되어 있고 새 프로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선택되어 있는 프로필을 그대로 두고 가입하기를 터치합니다. 초대받은 밴드 화면이 열리고 밴드에 가입하기가 완료됩니다.